방탄소년단 비티에스의 멤버 진이 화려한 스타성으로 인기를 끌며 일 위에 올랐다. 진은 칠월 이일부터 칠월 팔일까지 진행된 수국 축제에 같이 가고 싶은 싱그러운 스타는 설문조사에서 일 위를 차지하였다. 이 설문조사는 익사이팅 디시에서 이루어졌다. 진은 총 십일만 팔천구백이십이 표 중 삼만 이천삼백오십구 표, 이십칠 점 이일 퍼센트를 획득하여 일 위에 올랐다. 이 설문조사에서 진의 매력 중 눈부시다가 사십삼 퍼센트의 지지율로 가장 높은 지지를 얻었다. 그 다음은 아름다운이 이십육 퍼센트, 빛나는 이십사 퍼센트, 낭만적이 칠 퍼센트, 변함없다가 육 퍼센트, 그리고 곱다가 오 퍼센트의 지지를 얻었다. 이를 통해 진의 다양한 매력이 팬들 사이에서 인정받고 있음을 알 수 있다. 또한 진은 이전에 진행된 유월 일 주 투표인 닌텐도 스위치 광고가 잘 어울리는 천진난만한 스타, 유월 삼 주 떡볶이 페스티벌에 같이 가고 싶은 떡볶이의 진심인 스타, 그리고 유월 사 주 휴대폰 배경화면으로 설정해 매일 보고 싶은 스타에서도 삼관왕을 차지하여 강력한 팬덤 파워와 글로벌 인기를 입증했다. 진은 완벽한 비주얼과 다양한 매력으로 전 세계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으며 마이셀럽스 스타 소셜 지수 탑십 아이돌 전체 순위에서 매달 일 위를 차지하고 있다. 이를 통해 그의 독보적인 존재감과 영향력이 공백기를 무색하게 묻혀버릴 정도로 높음을 확인할 수 있다.